와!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하위나이트 축구교실 영종도에 있는 곳이고요. 오픈한 지 한 4개월 정도 됐어요. 제가 그 원장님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아이들이 도블락 팬이 그렇게 많다.
아.
저는 솔직히 못 믿었어요. 아, 뭐가 좋다고.
<laughs>
근데 아, 진짜 애들이 환장하더라고. 진짜로 얘기 들어보니까.
그래요?
네.
실력이 괜찮다고 하더라고.
실력이 대회 나가서 최근에 3위도 하고 했었어요, 애들. 네.
제 막을 때 안 봐주고 하면 되는 건가?
아, 진짜로 그냥 막아주세요.
아, 리얼로?
아, 예, 리얼로. 오늘 애들 그만둔 한이 있더라도 진짜 리얼로.
<laughs> 진짜로 막아도 되는 거예요? 최선을 다해서? 오케이. 제가 오늘 이 어린 친구들에게 상처 한번 주고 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. <laughs> 몇 학년이에요? 슛이 센데?
<laughs> 당황했어, 당황했어.
왜 이렇게 세지? 오! Yes! 2연승! 수비 좋아. 오! <laughs> Yes! Yes! Yes!
찐이다, 찐이야.
하이라이트 보여줘! 오! 아! Yes! 예!
그렇지. 마무리. 아! <laughs>
오! 좋아! 아!
가야돼. 아!
Yes! 아, 힘들어. 내가 힘들어. <laughs> 이제 몇 학년이에요? 5학년. 바람 많이 불어. 오!
오!
내가 도블락이다! 오, 좋아. 수비가. 발로름이 예사롭지 않아. 오! 와! 와!
와!
와! <laughs> 아, 진짜 먹혔어, 진짜. 와, 나이스, 나이스. 아, 이게 하이라이트인가? Good 태클. 오! 아이! 형이야? 형 이길 수 있겠어? 이겨야지. 그런 자신감이 필요해. 형은 이긴다는 생각으로 알았지?
네.
오!
좋았어. 이거 막 할 수 있잖아. 좋아. 오! 와! <laughs> 와!
오!
우리가 이긴 거야! 와, 진짜 먹기 뻔했다. 어? <laughs> 야.
어!
타이밍을 못 읽겠는데? <laughs> 어! 나이스 수비! 수비! 플레이, 플레이, 플레이! 오! 거기에서 찰 줄 몰랐다. 와, 잘했어, 잘했어. 이거 나의 실수야. 여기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한 이유야. 오! 어! 눈으로 속인 거 봤어요? 아, 여기 찾는 척 하면서 열로. 와, 최고, 최고, 최고. <clears throat> 오! 수비 good. 넣을 수 있을 것 같아? 그런 자신감이 좋은 거야. 잘했어.
마세요. 자신감.
잘했어. <laughs> 아!
아!
Nice, nice. 이제 쉽지 않은데 1대1은?
아!
Nice, nice, nice. 아!
어! 야!
와! <laughs>
어! 와!
까비, 까비, 까비. 가비즈 스타일인데. 아!
와!
와! <laughs> 와!
오!
와, 진짜 당했다, 이거는. 몇 학년이, 몇 학년? 5학년. 아, 이따 사인 받아야겠는데.
야!
아! 와!
야!
누군가한테 내려다 보여지는 건 처음인데?
어허!
아! 오!
아!
왜 못 넣어? 그러면 이렇게 하자. 원하는 데다 놓고 차. 너네들이 자존심을 걸고. 여기서 가까이 차고 싶으면 가까이 차도 돼. 오! 좋아, 이거 봐. 멋있잖아. 오! <laughs>
우와!
아, 주장이에요, 주장? 이게 주장의 품격. 멋있어, 멋있어. 나 그러면 진심으로 해볼게. 오!
오!
3학년인데 이 정도더라고? 와. 와. <laughs> 애들이 자존심이 있구나, 이게. 와!
와!
나이스, 나이스. 아! 와!
와!
아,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아!
예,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오! 저기서 찬다고? 너의 자신감 너무 좋다. 아, 좋은 슈팅. 오! <laughs>
아!
와! 어이, 완전 진심이에요. 초진심, 초진심. 아! 아, 슛 좋았다. 아, 어려운데. 오!
오!
최고, 최고. 아! 우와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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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이 너무 좋은데? 와!
오!
어, 좋아. 더 뒤로 갔어. 와!
야!
아, nice shot, nice shot. 좋아. 우와! <laughs>
사진 찍고. 오!
어, 너무 잘하는데? 아. 오. 아이. 아, 너무 힘든데? 애들이 우선 잘 차야. 코스를 또 노리는 친구들이 있어서 진심으로 못 맞겠더라고. 인천 영종도 학생들의 실력 오늘 제대로 체감하고 갑니다. 수고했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 과연 1등은 누구일지.
오! 오!
누굴까요? 성하준! 아, 너무 잘하더라고. 다 빚은 줄 알았어. 와, 최고, 최고, 최고. 선물로 가져왔는데 선물로 드릴게요.
야, 박수, 박수, 박수.
하이나이트 실력을 제대로 봤다. 앞으로 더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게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
자, 박수, 박수.
저의 첫 사인회 하위나이트 영종에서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하위나이트 우리 유소년 선수들 진짜로 좋은 선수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파이팅!
오늘 몇 골 먹었죠?
모르겠는데 밥 안 먹어도 될 정도로 먹은 것 같긴 해요. 우리는!